오늘은 도서관에서 책을 읽고 있는 강 리포터와 박 작가. 강 리포터, 눈이 감긴다, 눈이 감겨, 감겼다. 아유, 책 읽은 지 몇 분이 지났다고 벌써 졸아요.
혜원 씨,
깜빡 졸았네.
그만 졸고 저기 나가서 잠 좀 깨고 와요.
어디요?
저기 나가면 공연장 있는데 공연 보면서 잠 좀 깨고 와요.
공연이요?
네, 저기 나가면 돼요.
도서관에서 공연이라니 정말 사실일까요?
맞다. 빨리 들어오느라 입장권 구매를 깜빡했는데 혹시 어디 가면 구매할 수 있을까요?
예. 아, 여기는 무료입니다.
관람료가 무료라고요?
문화가 있는 날은 일상에서 문화를 쉽게 접할 수 있도록 매달 마지막 수요일과 그 주간에 다양한 문화 혜택을 제공하는 날입니다. 그런데 울산은 다른 지역과 달리 올해 2월부터 매주 수요일과 주말에 문화가 있는 날로 확대해 시행하고 있습니다. 울산 문화기관들 중에서도 수요일에 문화 프로그램을 하고 있는 울산 시청자 미디어센터를 찾아가 보았습니다. 울산 시청자 미디어센터는 시청자의 방송 참여와 권익 증진을 위해 2016년 12월에 개관을 했는데요.
오, 라디오 스튜디오, 부조정실도 있고 랄랄라 미디어 소품?
방송국에서만 볼 수 있는 장비들이 여기에도 있네요. 이곳에서는 문화가 있는 날 어떠한 문화를 즐길 수 있을까요?
문화가 있는 날의 일환으로 시청자 미디어 센터에서 방송 체험을 여러 가지 기획하고 있는데요. 친구들이 기자가 되어보기도 하고 기상캐스터가 되어보기도 하고 앵커가 되어서 직접 뉴스를 진행하는 체험입니다.
아하, 뉴스 체험을 할 수 있군요. 학생들에게 특히 인기 만점이겠어요. 화면에 얼굴이 나온다는 생각에 기분 좋아하는 아이들. 서로 뉴스에서 어떠한 역할을 맡을지 의논을 하는데요.
아나운서요.
꿈이 아나운서구나.
많은 사람들한테 뭐 다른 나라 일이라든지 그걸 알리고 싶어요.
자, 1조 한번 나와보세요.
체험한다는 생각에 마음이 들떠있는 친구들.
실제 뉴스를 진행하는 것처럼 하려고 하니 살짝 긴장이 되나 봅니다. 친구들, 화이팅! 기다리고 기다렸던 뉴스 녹화가 드디어 시작됐는데요. 진지하게 친구들이 뉴스에 임하고 있습니다. 그 모습을 바라보며 환하게 웃고 있는 어머님들.
아, 저희 딸이 안 그래도 꿈이 아나운서인데 가까운 데서 이런 체험을 할 수 있어서 너무 좋았던 것 같아요.
이런 새로운 기회랑 그리고 체험이랑 같이 할 수 있는 좋은 기회가 되어서 정말 좋았던 것 같습니다.
뉴스 외에도 라디오, 크로마키, VR 체험 등 다양한 프로그램이 진행된다고 하니 많이 찾아와 주세요. 다음으로는 울산도서관을 찾아가 봤습니다. 공연장에 많은 사람들이 모여 있네요. 아하, 음악과 영상을 활용해 동화책을 들려주는 입체적 낭독 공연을 보러 왔군요. 울산도서관에도 문화가 있는 날에 이처럼 다양한 프로그램이 준비되어 있다고 하니 많은 관심 가져주세요.
문화가 있는 날 공연 여러 가지 다채로운 공연들이 펼쳐지니까 많이들 관심 가져주시고요.
너무 재밌고 애들도 너무 좋아하고 매달 찾아와야겠어요.
네, 아이들과 함께 이런 공연을 볼 수 있어서 울산 도서관이 너무 고맙고 이런 기회가 자주 자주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앞으로 문화가 있는 날에 참여하는 기관들이 더 많아져서요. 우리 울산이 문화의 도시로 거듭나면 좋겠습니다. 문화가 있는 날 많이 참여해주세요.
우리 삶 속에 항상 자리 잡고 있으며 행복과 흥미를 가져다주는 문화. 문화가 있어 함께 웃고 기쁨을 나눌 수 있습니다.